정서주, 김소연, 배아현, 윤서령, 오유진, 염유리, 복지은, 빈예서,
겨울에 피는 아직도 나를 빈 장미야.
미스트롯3 8회에서 팀 메들리전과 여왕전의 결과가 공개됩니다. 방청 소문에 따르면 팀 메들리전 1위는 오유진 팀, 2위는 정서주 팀입니다. 여왕전에서 정서주가 1위, 복지은이 2위, 오유진이 3위라는 설이 있습니다. 소문에 따르면 정서주 팀은 4명 전원이 탑 14명에 직행합니다. 정서주가 여왕전에서 역대나며 모든 시즌 통틀어 최고점을 기록했다는 설입니다. 추가 합격 10명을 합친 최종 14명이 누구인지 소문이 돌고 있습니다. 빈예서 오유진, 정서주, 김소연, 배아현, 정슬, 복지은, 미스김, 윤서령, 곽지은, 나영, 김나율, 염유리, 천가연이라는 설입니다. 최근 녹화한 탑10 선발전 한 곡 부르기 대결에서 충격적 루머가 돌고 있습니다. 정서주가 가사를 틀리고 삑사리를 크게 냈다는 소문입니다. 정서주가 오유진을 한 곡 대결 상대로 지목했는데 탈락한다는 루머가 있습니다. 복지은도 전혀 맞지 않는 노래를 불러 탑10에서 탈락했다는 설입니다. 미스터트롯2 탑7 남자 멤버들도 출연하여 무대를 꾸민다는 설입니다.
뽕커벨, 정서주, 김소연, 배아현, 정슬, 뽕미닛, 윤서령, 나영, 화연, 곽지은, 유진스, 오유진, 염유리, 김나율, 유수현, 트로나민 씨, 양서윤, 천가연, 수빙수, 강서희, 복드림걸스, 복지은, 빈예서, 인생 3회차 신동입니다. 이하린, 미스김, 정서주 양이 선보일 무대는 겨울 장미입니다.
그땐 몰랐어요. 철이 없어 그 눈길이 무얼 바람 불며 말하는지 그대 잊지 못해 기다려요. 조용히 창문을 열면서 나는 겨울에 피는 아직도 나를 빈 장미야 기다리나.